안녕하세요. 삶의 지혜를 나누는 박석홍 목사입니다. 오늘은 나는 유튜브로 영어를 배웠다 책을 소개하겠습니다. 예, 이제는 유튜브로 영어를 배워요 입니다. 저는 영어를 배울 때 타임지, 영자 잡지죠. 아주 유명한 타임지, 코리아 헤럴드 이런 영자 신문을 가지고 영어를 배웠습니다. 그러나 제게 영어를 마스터하게 된 것은 영어 성경을 읽으면서 영어를 마스터하게 되었죠. 영어의 원리를 알게 되었죠. 그리고 지금 제가 청소년들에게 또 영어 공부할 수 있도록 제 유튜브 채널에 단어 공부도 올리고 또 성경 이렇게 합니다만 아직은 그 눈높이나 여러 가지를 채우기에 부족함이 많습니다. 그런데 도서관에 보니까 나는 유튜브로 영어를 배웠다. 아주 제 눈에 끌리는 책이었습니다. 자, 랄라리 데이브를 운영하고 있는 김영기 저자입니다. 이분이 12살 때 미국으로 유학 가서 또 20살 때까지 미국에 머물면서 영어를 또 공부하셨다가 한국에 와서 강남 대치동에 학원 강사로서 영어 있으면서 영어를 어떻게 더 자유롭게 가르칠 수 있을까? 그분이 유튜브를 이제 개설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분입니다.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는 저는 방금 말한 것처럼 성경이나 또 헤럴드 영자 신문이나 타임지나 그걸 통해서 영어를 배우지만 또 제가 살아있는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는요, 미드라고 있죠. 미국 드라마를 랩실에 가서 계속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제 외국 목사님을 만나면서 대화를 하면서 영어를 더 활용적으로 이렇게 열렸고 유튜브로도 영어로 만듭니다만 제가 이 책을 보면서 공감했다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. 우리나라 영어 방법이 학생들은 주로 문법, 단어 중심으로 영어를 공부하다 보니까요. 단어가 생각나고 그것을 문법에 맞춰 대화하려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말을 버퍼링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분도 이야기하는 거예요. 단어나 또 그뿐만 아니라 문법 위주가 아니라 의사소통을 위해 영어를 하게 되면 영어가 된다 이겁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그 모든 것을 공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유튜브다. 유튜브로 활용하라. 이 책에서 좋은 그런 공부 방법들을 이야기합니다. 바로 이것은 이겁니다. 1대1 영어 선생님을 마음껏 소환하라 이거는 거예요. 저 학생들에게도 이야기합니다만 단어 공부하려면은 뭐 중학생이 필요한 영어 단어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How to study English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아주 미국의 유명한 분들 강의를 다 직접 이제 유튜브가 전 세계 플랫폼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나라의 훌륭한 강사들 뿐만 아니라 외국의 모든 그 훌륭한 강사분들의 그런 영상들을 유튜브로서 다 볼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1대1 영어 선생님을 마음껏 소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 유튜브로 게임만 하지 말고 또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지 말고 이제 유튜브를 영어 공부 활용하는 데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유튜브에다가 영어 공부 방법을 검색해 보십시오. 그리고 내가 내 배우기에 합당한 택해서 한번 해 보십시오. 유튜브로도 이제 영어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유튜브로 영어를 마스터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